네, 아인네트 GPS 시계입니다. 네, GPS 시간 하면은 이제 자동으로 현재 시간을 어떻게 맞춰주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상단에 GPS 시계입니다.
다음 시각은 오후 12시 20분 30초입니다.
네, 정확하게 현재 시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것은 손을 대는 일이 없이 계속 GPS 시간을 표출하는 장치고요. 그 다음에 바깥의 시간을 어떻게 현재 시간으로 가서 자동으로 추적하는지 보시겠습니다. 지금 현재 12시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아래에 있는 이 버튼을 사용을 해서 리셋 누르고 지금 현재 12시이기 때문에 12시를 이렇게
정각입니다.
맞추겠습니다. 12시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자동 추적 위치에다가 놓습니다. 그러면은 바늘 시계가 현재 시간으로 자동으로 가서 움직입니다. 예, 현재 12시 21분이라고 합니다.
오후 12시 21분 20초.
예, 12시 21분 20초인데요. 자, 이제 멈출 때가 됐습니다. 어떻게 되나 보시겠습니다.
다음 시각은 오후 12시.
네. 예, 12시 21분에 멈췄습니다. 네, 이처럼 아인네트 GPS 시계는 바늘 시계에도 자동으로 현재 시간을 인공위성 시계와 동일하게 맞춰줘서 진행하는 그러한 시계 시스템입니다. 이상입니다.